개템보숭. 와우. 들어와이. 네가 속이기를 썼다. 이제 왼쪽 손모가지를 걸지. 그렇지. 불꽃 타입이 나올 것 같단 말이지. 그래도 쓴다. 설마. 한다. 근데 사실 깨뿌리 좀 뻔하긴 했어. 어라? 불꽃 펀치? 아야. 그렇지. 딱 버텼다. 그리고 잡아 제발. 그렇지. 야, 초염몽 돌파했다 씨. 자, 강돌이의 역할은 여기까지. 티나 티나 빈티나야, 네가 해줘야 된다. 그렇지. 딱 뜨게데. 간지르기. 근데 어떻게 간지르는 거야? 꼬리로 간지르는 건가? 자, 그리고 하양어부 이러면 껍질 깨기 형태란 소리예요. 토대부기 들어갑니다. 그리고 겟 한보숭 등장. 간지르기. 그리고 바로 무쇠가시로 교체하겠습니다. 어차피 속이기거든요. 너 속이기지? 그치? 그렇다고 해. 맞지? 그렇지. 그래, 속이기 비장의 무기 형태일 것 같더라고. 그래서 간지르기에 내 목숨을 걸었지. 넌 뒤졌어. 그리고 GG 원숭이 카투. 그리고 잠이 들어있는 토대부기만 남았네요. 사실상 이제 질 각은 없기는 해요. 일단 용충도 쳤겠다. 만약에 상대가 버텼더라도 질 각은 없었습니다. 일단 풀테라기 때문이죠. 수고하셨습니다.